안녕하십니까, 인주자야농원 김PD입니다. 네, 이 앞에 보이는 이 노랗게 핀 꽃 참 예쁘죠? 아주 꽃도 굉장히 많이 폈습니다. 아직도 필 꽃도 상당히 많이 맺혀 있지요. 이 꽃은 황호접이라고 합니다. 황호접. 남사화훼단지에서 두 포기를 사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한 2년 됐지요. 2년. 그랬는데 이렇게 꽃이 잔뜩 피었습니다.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향기가 있나 한번 맡아볼까요? 향기는 약하게 있네요. 이 황호접이라는 이 꽃나무도 흔하지도 않고 귀하지도 않지만 흔하지는 않은 꽃나무입니다. 네, 황호접은 겨울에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실내에 들여놔야 됩니다. 자, 자세히 감상을 해보겠습니다. 황호접은 씨앗으로도 번식이 잘 됩니다. 꽃이 지고 나면 씨앗이 맺히는데 그 씨앗을 받아서 두었다가 물에 2, 3일 불렸다가 싹이 트면 거름기 없는 상토에 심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것은 이것은 콜레우스입니다. 잎이 아주 선명하고 참 예쁩니다.
이렇게 예뻐서 버리지 못하고 계속 번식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이 콜레우스는 꽃도 예쁘지만은 잎이 예쁘기 때문에 잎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꽃도 한번 볼까요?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꽃도 예쁘지요? 이 콜레우스는 가지치기를 해서 이렇게 놨는데 새 가지가 잎이 나와서, 새 잎이 나와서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나와서 아주 예쁘게 단풍이 든 것처럼 이렇게 색깔을 냈습니다. 굉장히 컸던 건데 가지를 쳐서 새로 잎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요 작품이라고 보기보다는 이 화분은 그냥 다복하게 키우는 의미로 이렇게 했고, 또 요것은 밑에서 하나 나왔네요. 요거는 외목대로 키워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요거는 밑에는 다복하고 위에는 뾰족한 모양대로 이렇게 수형을 잡으려고 했는데 지금 아주 잎이 작은 것이 바글바글하게 잘 컸습니다. 이걸 키워보니까 시골에 들깨 키우는 거하고 비슷합니다. 들깨도 그냥 물에 담궈 놓으면 뿌리가 막 나옵니다. 이것도 이 콜레우스도 역시 습기만 있으면 뿌리가 나옵니다. 이 콜레우스 잎은 초록색이 별로 없어요. 이것도 그늘에다가 두면 이렇게 초록색이 많이 보입니다. 근데 적당한, 지금 여기는 위에 이렇게 차광막을 해서 한 반그늘이 됐는데, 이 반그늘이 돼 있는 데에서는 색깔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. 굉장히 예쁘죠?
여러 가지로 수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인데, 여기는 외목대를 분재 형태로 이렇게 키웠습니다. 이 꽃핀 나무, 꽃핀 콜레우스, 이렇게 키워도 굉장히 예쁘죠. 요거는 여러 가지 가지를 이렇게 한꺼번에 키웠고, 위에도 키가 컸었는데 많이 잘라냈습니다. 이런 잘라낸 가지들은 또 옆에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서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. 많이 자랐네요. 이런 자란 것을 누가 필요한 사람한테 나눔도 하고 그랬습니다. 이거는 땅바닥에 좀 시원찮은 거 던져놨는데 비가 맞고 땅이 젖으니까 그냥 뿌리가 나서 이렇게 여기서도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. 이 콜레우스는 또 가지를 쳐서 짠, 이렇게 소주병에 꽂아놨습니다. 이 소주병이 좋은 점이 하나 있지요. 예, 묵직합니다. 묵직하기 때문에 뿌리가, 이거 한번 볼까요? 뿌리가 아유, 뽑아지지 않을 정도로 이 가지가 이렇게 긴 것이 있어도 소주병이 넘어지질 않습니다. 혼자만 이렇게 뽑아서 놔도 묵직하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습니다. 오늘은 저희 농원에 있는 이 콜레우스 하고 또 황호접을 보여드렸는데 어떻습니까? 아주 예쁘죠? 황색 코스모스, 아침이라 이 코스모스 뒤쪽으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굉장히 예쁘죠? 이게 키가 한 2m쯤 컸습니다. 2m가 넘네.
한 2m 7, 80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씨앗을 조금 사다가 여기다가 파종을 한 건데 그냥 놔둬봤습니다. 옮기지 않고. 그랬더니 오히려 더 이렇게 다복하게 피고 참 예쁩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인주자야농원에서 이렇게 일찌감치 예쁜 꽃들을 소개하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